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실수로 지워버렸어요. 근데 그게 할머니 무서워서 바로 꺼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맨날 두 판이나 깼었거든요. 방법을 알려드리죠. 못 깨시는 분들 한번 보세요. 플레이. 아, 내가 드디어 깨게 되다니. 아, 진짜 맨날 힘들어서, 아, 뭐야. 지웠었는데 이 게임 무서워가지고. <laughs> 자, 바로 일어나자마자 이쪽에 있는 열쇠를 한번 찾아보셔야 돼요. 근데 없죠? 그냥 가세요, 그럼. 예. 그냥 가시고 빨리 화장실 가서 이쪽 보시고, 네. 응. 보여. 여기에서 잘못하면은, 어, 길 못 갈 수도 있거든요, 박스 때문에. 제가 그때 박스 때문에 할머니한테 계속 죽었고, 할머니가 뒤, 뒤치할 수도 있어요. 뒤에서 저 따라와서 바로 죽일 수도 있거든요. 이쪽 한번 봤는데 여기는 없네요. 네. 소리로 여기서 유인할 수가 있는데, 보세요. 자, 일단 이렇게 할게요. 아, 뭐야, 야, 따라와. 자, 이렇게 따라옵니다. 자, 보세요. 그러면 일단 이쪽으로 가주시면은 또 이쪽으로 가요. 이쪽에서 소리로 이용하시는 겁니다. 뭐야. 여기로. 이렇게. 그러면은 만약에 이쪽을 가고 싶으면은 저쪽에 소리를 유인하고, 이쪽, 저쪽으로 가고 싶으면 여기로 소리를 유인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할머니가 이렇게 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살. 자, 근데 계속 가죠? 그러면 이때 이 열쇠를 풀고 싶고 저 지하실 하고 싶은데 빨리 뛰어주세요, 여기서. 그리고 다시 저기서 소리를 유인하는 겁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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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이 없다고. 빨간 키. 자, 그럼 다시 여기로 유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또 이쪽으로 오거든요. 그러면 다시 여기로 가서 조금 자, 그러면 이때 빨리 뛰, 뛰어주시는 거죠, 이렇게. 자, 보셨죠? 그리고 여기에 이거 버려주시고, 빨리 여기 이거 이 층 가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이쪽에서 석궁키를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서 또 소리로 유인하시면 돼요. 그걸 진짜 쉽습니다. 자, 석궁키, 아, 받았구나. 자, 그러면, 야, 아직, 아직 시작 안 했다고. 어, 이때 빨리 뛰어주세요. 네. 이때 빨리 뛰어주셔서 빨리 일어서는 거야. 석궁키는 저한테는 찾기 좀 쉽더라고요, 많이. 어, 뭐야. 이거 먹고, 이걸 먹으면 됩니다. 자, 할머니를 찾아, 어, 이미 왔구나, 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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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널 죽일 수 있어. 아주 좋구만. 아, 떨어져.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부활하거든요. 네. 자, 이걸 얻으면 다시 한번 죽여주고 저걸 가져가면 됩니다. 자, 부활했는지 보자고. 부활했다. 자, 한번 사용한 것도 계속 쓸 수가 있습니다. 빨리 뛰어. 자, 이거 먹어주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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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는 거야. 자, 여기 잘라주고 여기 잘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석궁 먹어주고 다시 기다리면 여기서 됩니다. 그리고 이걸 얻으면 드라이버도 네, 이걸로 맞춰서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맞췄죠? 그럼 이거 먹고 요 속, 여기 드라이버를 빡 맞추면은 같이 떨어집니다. 이걸 먹고 빨리, 아니다.
여기 일단 놔둬주고 할머니가 죽으면 다시 한번 맞 이걸로 잠 재우고 다시 저걸로 먹고 바로 뛰면 됩니다. 저 야구방망이 보십니까? 자, 이거 빨리 이거 해주고, 자, 바로 이거 하면 됩니다. 네. 빨리 풀어. 자, 그럼 파란 키를 얻죠. 어쩔 때는 랜덤으로 노란 키, 어, 빨간 키, 파란 키 이렇게 들어있을 때가 있는데 저는 오늘 파란 키가 걸렸네요. 네. 석궁 어디 갔지? 응? 자, 그럼 다시 이거 끼워주고 기다림. 제가 지금 망치를 못 찾았어요. 자, 빨리 이때 빨리 가요 쓰고 이 파란 키로 있지? 어, 문을 부셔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석궁을 먹습니다. 어쩔 때 코드가 필요 없을 때도 있더라고요. 네.